A, B, C, D가 마름모지.
네.
A, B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마름모는 서로 대각선을 뭐 한다? 수직 이등분.
직교한.
수직 이등분. 그럼 중점이 같겠지?
네.
A, B, A, C의 중점은 이게 되지? B, C의 중점은 이게 나오지? 그러니까 B는 A 플러스 2라는 식이 한 개 나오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길이 같다로 할까? 그럼 A는 2 또는 0인데 B는 4 또는 2가 되겠지. 그럼 A, B는 8 아니면 0이 되겠지.
설령 4까지 될 수 있지 않아?
어떻게?
2, 2, 아.
바꿀 수는 없어.
아.